여러분, 좋은 삼촌이 되고 싶습니까? 좋은 엄마, 좋은 아빠 되고 싶습니까? 안녕하세요, 수삼입니다.
저희가 지금 와 있는 이 곳은요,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오는 다이노코어 에볼루션 파트 2를 만든 투바앤 본사에 와 있습니다.
네. 오,
이번에 새로 나오는 우리 또 다이노코어 로봇들 신제품, 저희가 얼마 전에 이 다이노코어 에볼루션2 영상을 최초 공개했습니다.
신제품, 신제품. 네.
예, 최초 공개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이 얼티밋 킹 다이노, 얼티밋 킹 다이노, 바로 이 친구죠.
그렇습니다. 네.
이 친구, 가운데 있는 이 친구, 제일 멋있는 친구.
친구.
이거를 3개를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. 박수!
감사합니다. 이거를 갖다가 아들, 딸, 조카에게 선물해 보십시오. 그럼 바로 제가 말씀드린 정말 최고의 삼촌, 최고의 이모, 최고의 고모, 최고의 엄마, 아빠가 될 수 있다는 점.
저희가 3개를 협찬을 받았는데 이 3개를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드릴 예정이고요. 참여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. 바로 수삼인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얼티밋 킹 다이노 이 세트, 완전체 세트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바로
띵동띵동 택배 왔습니다. 앞에 이게 서 있을 겁니다. 이야!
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